오늘은 제가 5년 만에 나이아가라에 가는 날입니다. 이제 캐나다 여행의 꽃은 자연환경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캐나다가 크기만 큰 게 아니라 어딜 가나 대자연이 있기 때문에 큰 도시나 마을에서도 조금만 가면 이런 환경이 엄청 많아요. 여기 쭉 걷다 보니까 집들도 다 예쁘고 동네가 되게 예쁘네요. 저기 다리 건너면은 미국으로 갈 수가 있고 이제 슬슬 폭포도 보이고요. 근데 이게 너무 진짜 엄청 큰데 비교할 만한 대상이 별로 없어가지고 실감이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저거 배만도 엄청 크니까 저거랑 비교하시면 좀 실감이 나실 거예요. 버스 내리고 이제 1시간 정도 걸어서 거의 다 왔습니다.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맛은 없지만 이거 새벽에 아침용으로 사온 건데 이거 먹으면서 구경 중입니다. 지금 그래도 여기 아침이라서 사람도 진짜 없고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수영 아무리 잘해도 살 수가 없던데 빠지면? 도착하고 한 3, 40분 정도 지나니까 네, 다들 가족 단위로 여행 많이 오시더라고요. 이런 관광지를 혼자 오는 거는 진짜 처음인데 이게 나름 괜찮아요. 뭐 혼자 가고 싶은데 가고 별 계획 없이. 뒷모습이 그냥 홈랜더인데 전에 왔을 때는 몰랐는데 여기 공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하늘도 진짜 예쁘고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낮잠을 좀 자보려고 합니다. 잠을 잘 못 자서 오늘.